공정함이란 내가 갖고 있는 것에 반의 반은 내가 갖고 그 나머지를 상대방에게 줬을 때 그 상대방이 공정하다고 느낀대요. 멤버가 많이 있는 이 사람들한테 조금 덜 주고 멤버가 조금 덜 많이 없는 분들에게 더 많이 풀어줬다라는 거죠. 애터미는 누구에게나 공평한 기회를 제공을 하는데 사업을 한다고 해서 필요하지도 않은 물건을 산다거나 무슨 조건을 걸어서 어, 물건을 사재기를 시킨다거나 이런 조항들이 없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다 기회를 제공을 하고 있는 회사죠. 제가 전에 했던 일이랑 좀 비교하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어, 회원 가입을 할 때 회원 아이디가 하나 생성이 되거든요. 이 아이디에 로그인을 해서 필요한 제품을 사게 되면 피브이라는 점수를 누적을 받게 되는데 빨간색은요 가격이고 파란색이 점수예요. 어, 이 물건을 살 때마다 이 파란색 점수가 이 아이디에 남게 되는 거죠. 애터미에서는 점수가 사라지지 않고 계속 쌓아줬어요. 근데 다른 회사는요, 이 점수가요 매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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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누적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죠. 자, 요게 바로 뭐였냐면 월 유지였어요. 애터미는 매달 매달 해야 되는 그런 강제 조항이 없었는데 제가 전에 했던 그 일은요, 매달 매달 뭐 십만 피비든 이십만 피비든 해야 되는 그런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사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어, 나로부터 좌측과 우측에 회원을 가입을 하면서 이분들도 필요한 게 있으면 물건을 사시겠죠. 그때 발생된 피브이가 나의 좌측과 우측에 쌓이게 되는데 이 좌측에는 삼십만 피브이, 우측에는 삼십만 이 피브이가 점수가 기간에 상관없이 될 때까지 기다려준다라는 거예요. 기다렸다가 이게 맞으면 나에게 약 칠만 원 정도의 수당이 발생이 되는데 다른 회사는요, 이게 이 점수가 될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았어요. 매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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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사라지더라고요. 이게 뭐였냐면 월 마감이었어요. 어, 애터미는 월 마감이 없, 없기 때문에 이 점수를 기다려주지만 다른 네트워크는 마감이 있어서 매달 매달 점수를 채우지 못하면 제가 또 필요하지도 않는 제품들을 사야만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나로부터 첫 번째로 가입한 사람을 일 단계, 두 번째 가입한 사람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단계를 정해놓는데 어, 어떤 일은 삼 단계 밑으로 발생된 포인트는 내가 한 거 아니니까 인정을 안 해주겠다고 점수를 쌓아주지 않았어요. 어떤 데는 칠 단계, 어떤 데는 십이 단계 이 대수를 정해놓고 이 점수를 인정해주지 않더라고요. 또 어떤 데는요, 내가 추천한 사람 것만 나한테 백 퍼센트 인정해줘요. 내가 추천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점수를 주지 않더라고요. 자, 이게 뭐냐면 이게 추천 수당이었어요. 근데 애터미는 이런 것들이 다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추천을 하던 다른 사람이 추천을 하던 상관없이 나로부터 밑으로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의 모든 점수를요 백 퍼센트 인정해줬어요. 좌측이든 우측이든 상관없이.
그리고, 어, 이런 것들이 무한 단계로 다 인정을 해주니까 애터미에서는 이것을 무한 단계를 인정을 해주고 어, 타 회사는 인정해주지 않고 여기에 추천 수당을 적용하는 데도 있었죠. 추천 많이 하면은 돈을 많이 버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추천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이 추천 수당이 있으면, 어, 진입비라고 해서 돈을 내고 일을 시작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평범한 사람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추천 수당이 없는 것이 더, 어, 효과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무한 단계가 글로벌로 인정이 돼요. 저희 회사가 지금 나가 있는 지사거든요. 어디에 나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미국을 시작으로 일본, 캐나다, 대만, 싱가포르, 캄보디아, 필리핀, 말레이시아, 멕시코 그 주변 국가들도 회원 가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태국과 호주, 뉴질랜드, 인도네시아, 그리고 러시아랑 그 주변 국가들 다 회원 가입이 가능해서 소비자로서, 어, 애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글로벌로 하나의 원 마케팅으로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애터미만 글로벌이냐? 아니에요. 다른 회사도 글로벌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회사는 글로벌인데 개인이 글로벌이 아니에요. 어, 예를 들면 미국에서 회원가입을 하면 미국 회원가입을 따로 하고요. 일본에서 회원가입하면 일본에서 회원가입을 따로 하셔야 돼요. 어, 이거를 나의 점수로 하나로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애터미는 미국이, 미국 회원이든 일본 회원이든 캐나다 회원이든 나의 밑으로 회원으로 다 회원 가입이 가능하고 이 점수도 같이 나랑, 어, 적용을 받는다라는 거죠. 글로벌 그 회원 가입 수를 한번 조회를 해보니까 애터미 전체가 한 육백칠십만 명이 회원 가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칠십칠억 인구죠. 우리 전 세계 인구가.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계산해봤어요. 비율이 얼마나 될까? 계산을 해보니까 일 퍼센트도 안 되더라고요. 영 점 영팔 퍼센트였어요. 아직도 시장이 무궁무진하죠. 정말 시장이 많이 남아있고 저희 앞으로 진출할 나라들 한번 살펴보자면 올해는 베트남, 콜롬비아, 인도, 중국, 터키 이런 나라들을 지금 진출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고, 자, 앞으로도 영국, 프랑스 이렇게, 어, 유럽과 남미까지 진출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어요. 자, 요거는 계획이기 때문에, 어, 일부의 사정에 따라서 변동이 될 수 있는 점 한번 참고해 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 올해 베트남이랑 인도랑 중국 나가려고 준비하는데 이 세 나라만 합쳐도요, 인구 칠십칠억의 삼분의 일이에요. 시, 시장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앞으로 또 이십 대들이 계속해서, 어, 이제 나오, 나오게 되니까, 어, 그 시장은요, 저는 정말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방문 판매법에 의해서 수당으로 줄 수 있는 금액은요, 그러니까 물건이 팔려나가면 그러니까 삼십오 퍼센트를 준다라는 거죠. 그 삼십오 퍼센트 이내에서 주는 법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법에 따라서 돈을 주게 되는데, 자, 제가 이 글로벌이고 무한 단계로 주면서 다 누적을 해준다고 했는데 저렇게 따지면 주는 거는 정해져 있어요. 삼십오 퍼센트 이내로. 근데 저기 일 번 일 번 사업자도 물론 있으시겠죠. 근데 이 사업자는 좌우에 정말 열심히 사업을 하신다면 점수가 저보다는 훨씬 더 많이 쌓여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삼십오 퍼센트 중에 일 번이 다 가져가면 저는 가져갈 게 있을까요? 그리고 앞으로 오시는 분들도 가져갈 게 있으실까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에서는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상한선이라는 것을 만들어 놨어요. 자, 일반적인 네트워크는 이 사람, 요 위에 있는 잘하시는 몇몇 분들이요, 이 수당의 모든 것을 거의 다 가져가는 그런 구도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요게 조금 이제 늦게 시작하시거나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요, 한 요 정도의 수당을 가져가다 보니까 굉장히 돈이 안 되죠. 근데 애터미는요, 이런 사람을 만들지 않겠대요. 바로 아까 말씀드린 상한선을 딱 그어놓고 하루 일일 매출 오천만 피브이까지만 딱 인정을 해주고, 이런 사람은 만들지 않겠다. 그럼 여기에서 풀려야 되는 이 돈은 그럼 어디로 가느냐? 바로 이 밑으로 다 내려주면서 모두가 다 가져갈 수 있게끔 n분의 일 공동 분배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애터미는 어, 이렇게 모두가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보상 플랜을 가지고 있어요. 애터미는 하다가 여기 상한선에 딱 가면 수당이 멈추죠. 그래서 일이 끝이 있는 건데, 요 그래프를 보시면 애터미는 십 년 전에 해도 상한선에 가면 끝나고요. 지금 하셔도 아니면 십 년 뒤에 하셔도 상한선에 딱 도달하시면 다 수당이 같아져요. 자, 그리고 이제 수당을 어떻게 주냐면 삼십오 퍼센트 이내에서 주게 되는데, 후원 수당, 직급 수당, 그리고 센터 수당, 그리고 프로모션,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뉘고요. 어, 이 비율로 보면은 이 후원 수당이 가장 크죠. 그래서 제가 후원 수당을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원 수당은 매출 피브이의 사십사 퍼센트에 해당이 되면서 수요일부터 화요일까지 발생된 그 수당을 다음 주 화요일 날 계산해서 주게 되는데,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하나도 이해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어, 요 화장품 하나가요, 어, 십구만 팔천 원에 십만 피브이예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팔리면 점수로는 십만 피브이가 생성이 되는 거죠. 자, 저게 하나 팔릴 때마다 십만 피브이 중에서 사십사 퍼센트 정도가 후원수당을 주기 위해서 따로 묶어놔요. 요걸 그냥 돈이라고 생각하면 얼마예요? 약 사만 사천 원 정도를 후원수당으로 주려고 딱 묶어놓는다는 거죠. 일주일에 한번 세볼게요. 목, 금, 토, 일, 월, 화. 어, 이 일주일 안에 저 삼십만 포인트, 삼십만 포인트 처음 발생하는 저 기다려주는 수당이 몇 번 맞는지 세어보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한 세 번 맞았다고 한번 해볼게요. 이 기간 안에. 그러면 칠만 원을 세 번 받았죠? 그럼 얼마죠? 삼칠에 이십일만 원을 그 다음 주 화요일 날 입금시켜주는 프로그램이라는 거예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요게 제가 지금 삼십만 포인트, 삼십만 포인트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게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점수고, 어, 요걸 화장품으로 따지면은 화장품 몇 박스죠?
세 박스, 세 박스. 그쵸? 세 박스, 세 박스가 팔려나가면 나에게 칠만 원이라는 수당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밑으로 한번 더 내려가 볼까요? 칠십만 포인트, 칠십만 포인트는 그럼 뭐예요? 일곱 박스, 일곱 박스가 팔리면 받는 돈이 조금 달라져요. 칠만 원이 아니고요. 십사만 원. 이런 식으로 내가 밑으로 팔려나가는 이 화장품 개수를 치면 그 포인트에 해당하는 금액만큼 받는 돈이 조금씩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삼십만 포인트, 삼십만 포인트가 처음에 시작할 때 한 달에 한 번씩 맞더라고요. 어, 그러다가 제가 사업을 계속 진행을 하니까 뭐 한 달에 두 번도 맞고, 뭐 일주일에 한 번도 맞고, 뭐 하루에 한 번도 맞기도 했어요. 자, 이런 것들이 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계속 제가 한다면 하루에 일곱 박스, 일곱 박스가 팔리는 날이 올까요, 안 올까요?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개수가 늘어나고 회원이 늘어나면서 점점 점점 내려갈 때 여기 오천만 피비, 오천만 피비면 화장품으로 따지면 몇 박스죠? 오백 박스, 오백 박스가 팔리면 하루에 백사십만 원을 받는데 이거 하루에 오백 박스, 오백 박스 혼자 팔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 못 팔아요. 이거 혼자, 혼자서 하는 일이 아니고 함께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저희가 글로벌로 나간다고 했는데 저는요, 중국에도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고요. 인도에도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고 베트남에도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어, 이거는 내가 다 하는 일이 아니고 소개 소개로 일어나다 보니까 저는 베트남도 가고 지금, 어, 중국 시장도 열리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중국 인원이 몇 명이에요? 제가 글로벌로 나가면은 저 화장품이 하루에 세 박스, 세 박스가 팔릴까요? 안 팔릴까요? 팔리겠죠. 그렇죠? 그때 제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제가 얼굴을 그냥 반짝반짝하게 이쁘게 관리하고, 그리고 몸 비실비실 하면은 저보고 물건 쓸까요? 아니죠. 저도 튼튼하게 몸 관리하면서 저만 잘 관리하고 있으면 이 제품이 알아서 일을 해준다라는 거죠. 이 후원수당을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분배 정의롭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분배를 할 때 상박, 하, 후 어, 이렇게 주고 있거든요. 위에는 박하고 아래는 후하게 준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삼십만 피브이 매출을 보면은 삼십만 피브이에서 육백만 피브이 늘어나면 매출 이십 배 늘어나죠. 근데 주는 돈은요, 어, 열 배밖에 안 늘어나요. 한 번 더 가보면 이천만 피브이에서 오천만 피브이 늘어날 때 삼천만 피브이 늘어나죠. 근데 주는 돈은요, 이십만 원밖에 더 안 줘요. 음. 이게 뭐냐면, 어, 원래 일반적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돈을 줄 때요, 이 소실적 기준으로 십 퍼센트를 준대요. 그러면 삼십만 피브이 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삼만 원이죠. 근데 삼만 원을 줘야 될 걸 칠만 원을 줬고요. 오천만 피브이에 십 퍼센트면 오백만 원이거든요. 그럼 오백만 원을 줘야 될 거를 백사십만 원을 줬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줘야 될 걸 여기다가 줬다라는 거죠. 어, 회장님이 공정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공정함이란 내가 갖고 있는 것에 반의 반은 내가 갖고 그 나머지를 상대방에게 줬을 때 그 상대방이 공정하다고 느낀대요.
그렇게 느껴지세요? 그래서 그 보상 플랜에다가 그 내용을 넣어놨어요. 멤버가 많이 있는 이 사람들한테 조금 덜 주고 멤버가 조금 덜 많이 없는 분들에게 더 많이 풀어줬다라는 거죠. 자, 여기 후원수당에만 그런 내용이 나오는 게 아니고, 자, 직급수당도 역시 어, 회사 매출 피브이의 이십 퍼센트를 분배하는데, 아까 이, 이 화장품 십만 피브이 얘기했죠? 그 십만 피브이의 이십 퍼센트면 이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돈을 직급수당으로 주려고 딱 뒀다라는 거예요. 자, 이 중에서 거기에 딱 절반을 십 퍼센트를 세일즈 마스터한테만 풀어줘요. n분의 일로. 그리고 나머지는 그럼 어떻게 풀리냐면 그 금액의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돈을요, 다이아몬드부터 임페리얼까지 모든 사람의 인원수로 나눠서 분배를 하고 있고요. 샤론로즈도 이 퍼센트를 샤론로즈부터 임페리얼 인원수를 다 나눠서 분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Star Master, Royal Master, Crown Master, Imperial Master 이렇게 이상 인원수에 대로 나눠서 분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 최종 직급자인 임페리얼 마스터는 다이아몬드, 샤론로즈, 스타, 로열, 크라운, 임페리얼까지 다 받으니까 십 퍼센트를 받는 거죠. 자, 애터미에서 최고 직급자 가시면 돈 많이 버는 거 맞아요. 애터미 상박하오라고 위에다가 정말 막 안 주는 건 아니고 넉넉하게 드리고 있어요. 근데 뭐냐면 이 세일즈 마스터의 영역은 침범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최소 생활권 이백만 원은 보장을 하면서 이렇게 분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괜찮나요? 일곱 가지의 직급이 있는데 첫 번째 이 세일즈 마스터라는 직급만 정확하게 아시면 나머지는 저 이해하기는 쉬우실 거예요. 제가 이 세일즈 마스터를 좀 집중적으로 설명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마감이 없기 때문에 이걸 상반기, 하반기, 그러니까 일 회차, 이 회차로 기간을 나눠서 측정을 하는데, 자, 이 일 회차든 이 회차든 상관없어요. 이 기간 안에, 자, 나로부터 좌측과 우측에 각각 이백오십만 포인트, 이백오십만 포인트가 쌓여 있으면 판매사라고 인정을 해주고 보너스를 더 드리는데, 저 판매사라고 할 때 이백오십만, 이백오십만이 하루아침에 쌓인 게 아니겠죠. 보름에 뭐 삼십, 삼십 이런 식으로 몇 번 맞았을 거예요. 근데 그걸 세보니까 가장 많이 맞는 횟수가 여덟 번이더라고요. 삼십 대 삼십이. 자, 이렇게 삼십 대 삼십 맞을 때 얼마 발생해요? 약 칠만 원 발생하죠. 그러면은 팔, 칠에 오십육만 원이 한 요 정도가 후원 수당으로 발생해요. 거기에다가 보너스로 직급 수당을 약 오십만 원 정도를 더 드리는 거예요. 그럼 두 개 합쳐서 보름에 얼마죠? 이게 약 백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직급이 세일즈 마스터고요. 상반기, 하반기 다 모두 다 유지가 되면 곱하기 이에서 이백만 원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직급부터는 어떻게 가냐면 나로부터 이 각각 라인에 나와 같은 사업자를 둘둘씩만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자, 내가 세일즈 마스터이다. 그러면 sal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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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les를 이렇게 둘둘 배출을 하게 되시면 어, 그 다음 직급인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시는 거예요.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다 이런 식으로 가요. 그래서 둘둘 둘둘. 자, 애터미는 무한 누적이라고 하니까 어떤 분 이렇게 또 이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거 일월 달에 가고 이거 이월 달에 가고 이거 삼월 달에 사월 달에 이렇게 한 번씩 가면 다 누적해 주나요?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이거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 기간 안에 이게 달성이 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각각 직급에 도달하게 되시면 받는 수당은 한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일회성으로 이렇게 수-, 축하 승급 프로모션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세일즈 마스터일 때는 이렇게 상품으로 주고 있고요. 다이아몬드부터는 상품과 여기 노트북 한 대를 지급을 해드려요. 자, 그리고 샤론로즈부터는 현금을 드리는데 현금 이백만 원과 직계가족, 어, 여행권 두 매 저희 다낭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그리고 스타마스터가 되시면 현금 천만 원, 그리고 요 괌으로 또 가족 네 매 해가지고 삼 박 사 일 여행권을 드려요. 로열 마스터는요 조금 달라져요. 현금 오, 오천만 원을 받으면서 후원 활동비를 이백만 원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되-, 주어지고요. 그리고 자동차 대여비를 월 백만 원씩 제공을 받아요. 그리고 해외여행도 크루즈 여행권으로 십 박 십일 일 네 매가, 어, 나오게 됩니다. 크라운 마스터는 현금 삼억 원, 후원 활동비 오백만 원을 사용할 수가 있고 자동차 지급을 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루즈 여행권 네 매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임페리얼 마지막에 가시면 좀 많이 드립니다. 어, 현금 십억 원을 프로모션으로 일시급으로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후원 활동비를, 어, 월 천만 원씩 사용권을 부여하고 있고 대형 자동차 지급, 그리고 오십 평의 오피스텔을 쓸 수 있는 오피스, 어, 월세처럼 나오는 돈을 드리고요. 그리고 개인 비서 월급, 운전기사 월급이 나와요. 근데 이 세 개만 합쳐도요, 얼마냐면 육백만 원이에요. 한 달에 육백만 원. 그리고 해외여행도, 어, 크루즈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수당 같은 데는 저희가 확정 금액이 아니고 항상 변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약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빨간색은요, 어, 저희가 직급이 유지될 시에는 정말 확정 금액으로 딱딱 드린다는 거예요. 로열 마스터가 유지가 되시면은 이백에 여기 백이니까 삼백을 더 받죠. 크라운이 되시면 오백을 더 받아요. 그 임페리얼이 되시면 천육백만 원을 요 후원수당, 직급수당 다 받으시고 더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괜찮지 않나요? 자, 거기에다가 저희가 또 뭐가 되냐면 상속이 돼요. 이런 금액도 상속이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겠죠. 그, 어, 상속도 가능한데 재밌는 건 뭐냐면 다른 회사도 상속 다 돼요. 근데 뭐가 있냐면 거기는 월 유지랑 월 마감이 있잖아요. 그럼 월 유지랑 월 마감을 같이 상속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돌아가실 때 유언장에다가 여기 이제 매달 알람 잘 맞춰놓고 있다가 마지막에 점수 보고 요거 잘 받아가게끔 물건도 좀 사고 그래라 이러고 가셔야 돼요. 그럼 이거는 재산을 상속하는 건가요? 일을 상속하는 건가요? 일을 상속하는 거죠. 근데 애터미는 이런 게 없다 보니까 그냥 코드에다가 어, 상속할 수 있는 절차만 밟아서 놓으면 그냥 정말 그 재산이 상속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저희 딸이 한 명 있는데 저희 딸 별명이 상속녀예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애터미 하시고 그리고 엄마가 또 애터미를 하니까 뭐 어떻게든 상속녀가 되겠죠. 근데 사실은 저도 상속녀예요. 많은 분들이 제가 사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상속녀인 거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상속을 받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상속을 받으려고 하고 보니까 제 나이가 몇 살쯤 되면 상속을 받을까요? 한 구십 되면 받겠더라고요. 그럼 제가 구십 될 때까지 상속 받을 걸 기다려요? 그냥 제가 해요? 제가 하는 게 낫겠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사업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쭉 설명을 드렸는데 애터미 보상 플랜이 어떻게 좀 공정한가요? 공정하게 분배되고 있어요? 네.